룰루룰. 오, 뭔가 하고 있다. 거기다 영웅 이벤트인데 해야지.
저 무기 좀 보세요. 학습 능력이 없네요.
룰루룰. 안녕하세요. 쉽게 말하면 <laughs> 코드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이게 뭔지. <laughs> 저, 어, 어, 히힛,
보행 탱크 둘이다. 어떠냐, 몰락자? 참, 죽었으니까 말을 못하겠구나.
역시 기대한 대로 성공적으로 처리하셨군.
히힛. <laughs> 먹고 째자.
잘하셨습니다.
<laughs> 얼지거리 데스티니 가디언즈. 자, 오늘 할, 자, 하, 아, 차. 오늘 건 이쪽에 가서 캠페인을 해야죠. 그러면은 가자. 싹. 오케이. 무슨 일을 시키실 거죠?
홀리데이가 비정상적인 양의 전기가 생태도시로 흘러가는 걸 감지했네.
맞아요. 그 정도 양이라면 답은 하나뿐이죠. CPU 네트워크입니다. 아주 강력한 거요. 그거라면 우리가 가로챈 기갑단 신호를 해독할 수 있겠네요.
안타깝게도 그 네트워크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네.
아마 좀 돌아다녀야 될 겁니다. 너무 이목을 끌지 말고요.
수호자, 이 자산을 확보하면 붉은 군단과의 전쟁에서 판도를 뒤집을 수 있네. 하지만 실패하면 뒷일은 어찌 될지 모르네.
<laughs>
몰락자들이 이 타일을 돌파하려 한 모양이에요. 생태도시의 운영체제가 다시 작동하는 모양이네요.
역시 운영체제 접속 단말기를 찾아봐. 그걸로 CPU 네트워크의 위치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오케이. 이 일은 저 수호자밖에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좀 위험한 일이라고는 했지만 뭔가 평화롭다. 괜찮겠지? <laughs>
저기에요. 우리가 찾던 접속 단말기예요.
CPU 네트워크는 유지 보수구역 깊숙이 있어요. 아만다, 여기가 맞을까요?
맞아! 거기야.
알겠어요. 위치는 파악했으니 내려가죠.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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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너의 그 제일 짜증나. 죽으라. 뭐, 네임드 시종이다. 어디까지 도망갈 거야?
군체가 우리를 위해 지름길을 파놨네요. 땅에 있는 저 구멍으로 들어가죠. 이제 좀 군체 영토에 들어온 것 같네요.
아이, 무서워. 천천히 갑시다.
그렇군. 무선 신호를 최소한으로 유지하게. 불필요한 관심을 끌어선 곤란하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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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자식, 이 자식, 꺼져. 아, 너무 무섭다, 씨. 터져. 자동 설정이 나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에너지 자동 설정이 나와야 되는데.
적당히 써, 적당히 이것들아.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이것들아. 어? 허. 여길 기어 올라왔어? 잠깐만, 나 간다. <laughs> 아, 헌터랑 헷갈려갖고. <laughs> 아, 왠지 옆에서 쑥 나올 것 같은 그런 안 좋은 기분이. 숨죽이고. 레이드를 잘 보면서. <laughs> 아! <laughs> 아니, 눈부셔. <laughs> 밝아도 못, 밝아도, <laughs> 천천히. 잠깐! 우와, 저거! <laughs> 아하. 이쪽이겠지? 이쪽이겠지?
군체가 경보를 못 들었을 리는 없겠죠. CPU를 찾긴 했는데 군체가 발칵 뒤집혔어요. 지면까지는 꽤 멀고요.
움직이게, 수호자.
저기서 빠져나오긴 힘들겠는데요, 사령관님.
땅크, 땅크.
수호자, 생태도시 중심부까지 갈 수 있겠나? 그대를 데리고 올 사람을 보내겠네. 홀리데이.
네, 네, 갑니다.
이 길이 생태도시 중심부로 통해요. 거기 도착하면 빠져나갈 방법이 필요해요.
개무시, 개무시.
준비 끝났고 곧 이륙할 거야.
쏘는 게 없어.
최대한 빨리 갈게.
아만다,
네.
빨리 가게.
뭐, 가만히 그거밖에 없냐? <laughs> 그래, 그걸 말해야지.
네, 사령관님.
세 번째 운전이지만 이 운전은 아직도 익숙해지지가 않아. 아, 뭐야. 이 자식. 적당히 이 자식아. <laughs> 오케이, 다 간다. 오케이, 다 왔다. 후, 하, 후.
위치 파악했어. 길 끝에서 만나자고.
다들 고생했네. CPU를 제어센터로 가져와서 신호를 해독하세.
드디어 희망이 보이네요.
도착.
놈들은 전능자라 불렀습니다. 붉은 군단의 정점이자 그 지도자가 평생을 바친 과업이죠. 도미누스 가울의 작품. 가울은 수백 개의 세계를 점령했습니다. 저항한 이들은 이제 존재하지 않아요. 보시다시피 전능자는 행성을 소멸시킵니다. 그 무엇도 그 누구도 가울의 야망을 꺾을 수는 없어요. 그가 원하는 건 여행자입니다. 그리고 그 빛이죠. 전능자는 지금 우리 태양을 겨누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전쟁은 끝났습니다. 우리가 패했고요.
우리는 여행자의 보호 아래 정착했네. 적이 공격해 왔을 땐 수백 년을 버텨낼 장벽을 세웠지. 이제 그런 장벽은 의미가 없어. 이 적이 우리 고향을 차지했네. 우리 빛을 빼앗았어. 이젠 우리의 존재 자체를 위협하고 있네. 전력을 쏟아붓는다. 전능자를 상대로. 함대는 언제쯤 준비가 끝나겠나?
자발라님, 기다리십시오.
기다리면 우린 죽는다. 하지만 함께 공격하면 우리 고향을, 우리 빛을, 우리 희망을 되찾을 수 있어. 목숨을 걸어야 하겠지만. 자, 내 화력팀이 필요하네. 아이코라와 케이드가 필요해.
자, 이렇게 퀘스트가 끝났고 이제 목적지로 가보면은 네서스로 가야 됩니다. 아마 이 네서스로 가면은 케이드6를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드레젠 요루에 대한 파일을 보내주십시오.
케이드가 벡스라는 기계 종족이라고 해야 되나?
압니다. 슬롯 3, 5 블루 R를 해제하세요.
거기에 뭔가를 일을 하려고 갔죠.
파일을 보내고 버프를 비우십시오.
그거를 제가 도우러 가는 뭐 그런 걸 거예요.
파 프로토콜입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때맞춰 와주셨습니다.
자, 이 무기를 빨리 바꿔야 돼.
군체들이 또 저항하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이 무기 이것저것 자기가 뭐 쓸까 타지 말고 무조건 하나쯤은 자동 설정이 필요하거든요.
다음은 축축한 행성 비행기지를 세우자고.
애들이 몰려왔을 때를 대비해서. 근데 이걸로는 힘들어요, 이게.
팔은 등에 붙이고 말씀하십시오, 타이탄.
그건 제가 알아서 하는 거고. <laughs> 네, 데스티니 가디언즈 즐감하셨나요? 저거 오케이. <laughs> 즐감하셨다면 <laughs> 채널 구독하기, 쌀쌀하지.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